一緒に寝てもいいですか？
あ、今日だけだぞ。
いや。
부럽네, 샹. 도오루는 1000명 중에 한 명꼴로 존재하는 연명의 성분에 적합한 적성을 가진 소년입니다.
からここに来たのって私だけ でさ。
오늘은 그 적성으로 전투기술을 가르치는 코리오 학원에 입학하는 날인데요.
ちょっと心細かったのよね。
등교하는 길에서부터 자신에게 말을 걸어와주는 갈뚜기와 친구가
こっ ちも俺一 人だ。
でも、ございます。
되었죠. 갈뚜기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상당히 친해졌고 입학식을 할 때는
俺 のパートナーはイマリか。
何す るんだろうね。
바로 옆자리에 앉히기까지 하게 되는데요.
ではこれよりパートナーと決闘をしていただきますわ。他者を蹴落とし、自 分が生き残る という単 純なルール に基づいて 行われる生存。
입학식 설명회에서 학원장 같은 년이 나와 바로 옆에 있는 사람과 결투를 하여 승자만 입학을 허락한다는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戦いなさい、天に選ばれし子エルシードラよ。そのための力はすでに与えてあります。魂の力、ブレイズを持って。私にはやるべきこと があるの。
샹! 그러니까 이제 막 친해졌고 말만 잘하면 언젠가 가능할 것 같은 갈뚜기를 내 손으로 담궈야 한다는 거네요.
そのた めにここへ来たの。だからこの道は譲れない。トール、ブレイズを出して。だったら終わらせてもらうわ。
뭐 아무튼 그들은 영문도 모른 채 맞짱을 뜨게 되었지만 도오루는 갈뚜기를 조지려고 하지 않았는데요. 블레이즈는 반드시 무기의 형태로 나타난다고 하였지만 도오루는 이레귤러적으로 방패의 모습을 띠고 있었죠.
私 には 絶対 に譲れないものがある。
그래서 공격을 하지 못한 것도 있지만 정신적인 데미지만 주는 블레이즈와는 다르게 토오루의 공격은 신체도 직접적인 데미지를 입혔기 때문에 공격을 망설인 것이었습니다.
トールにもあるんでしょ。ないなら
그래도 여기서 지면 죽도 밥도 안 됐기 때문에 도오루는 여자아이의 배떼지를 인정사정 없이 후려갈겼죠.
最後の本気じゃなかったでしょ。
진지하게 팼으면 너 뒤졌을걸?
入学おめでとう、トール。それじゃあバイバイ。
이대로 뒀으면 여친 각이었는데 학원이 강제 이별을 만들어버리네요. 뭐 아무튼 그는 층층거리는 족경 친구를 만났고 배정받은 교실로 향했는데요.
1 年の教室 はあそこみたいだな。
교실에서는 아침에 보았던 흰뚜기가 자신에게 다가왔고
あ、あ。
곧이어 들어온 발정난 토끼 선생은 자신의 옆자리에 있는 사람과 일주일간 임시적으로 듀오를 해야 한다고 하네요. 존나 출렁거리네.
というわけでデュオは常に一緒に行動。授業はもちろん部屋も一緒だから、うちの学生寮は2人部屋になってるわけさ。生徒がペ アを組んでそのパ ートナーと一緒に生活するこ とにな ってるんだ よね。
그러니까 정식적인 듀오가 정해지는 다음 주까지 도오루는 흰뚜기 한 방에서 같은 이불을 덮는다는 개꿀 같은 소리였죠.
やったね、ここのえくん。同居人は銀髪美少女のゆりえちゃんだよ。あ、でも勝手に同居人増やさないでね。
까비. 입학식부터 여친이랑 강제 이별시키더니 이번에는 강제로 여친을 만들어주네요. 뭐 아무튼 도오루는 선생에게 항의를 받지만 씨알도 안 먹혔고 모든 걸 포기하고 방으로 오는데요.
あの子だって男と 同 室なんて嫌だよな。してもダメ だから。
이년은 조질 생각으로 가득한가 보네요.
あなたのことが気になっています。
え？
トール、あなたのことが。
初日 から
그런데 이 새끼는 낮에 헤어진 갈뚜기를 잊지 못했는지 애원하며 다가온 흰뚜기를 그냥 잠만 재웠죠.
俺もさ っさと寝よ
다음날 아침 뭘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흰뚜기가 눈앞에 있었고
う。もう 朝って。
역시 남녀를 한 방에 쳐넣고 불 끄면 이렇게 된다니까. 남녀가 한 방을 쓴다는 것에 그들은 따가운 시선을 느꼈지만
あの二人が例の。
男はイレギュラーだって話だ。
흰뚝이는 전날 토오루의 테크닉이 마음에 들었는지 그를 잘 따랐는데요.
そこ に座ろ うか。
잘 따르는 수준이 아니었나 봅니다.
ゆうべもトールは私を優しく抱いてくれました。
그리고 발정난 토끼 선생의 수업을 받게 되는데 1년간 레벨업을 1도 못하면 강제로 퇴학당하게 되니 개빡세게 열렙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훈련이라도 시켜주는 줄 알았는데 애들 풀어놓고 그냥 알아서 하랍니다. 여친도 만들어주고 자습만 시키는 좋은 학교네요. 그런데 자습만 시키면 결과가 이따구로 되는 건 어디 가나 국룰인가 봅니다.
外で 待たなくてもいいと思います。
그렇게 오늘도 여학생들과 부비적거리기만 하고 돌아온 토오루는 흰뚝에게 듀오를 할 상대는 정했냐고 물어보는데요.
そういうわけにもい かないって。
아까 본 왕스미랑 한다고 하네요.
ユリ エは何かやって、ああ、 なんか放って おけ なくてさ。
토오루는 이미 조경친구와 듀오를 하려고 정했으니 임시적인 듀오였지만 붙임성 없는 흰뚝이가 걱정되었나 봅니다.
すっかりユリエ係だな。なんだよそれ。
그리고 어느덧 시간이 흐르고 듀오를 정하는 전날.
な あ、ユリ エ。とりあえず1週間お疲れ様。
いや、トールもお疲れ様でした。
내일이면 모든 것이 바뀌니 조금은 서운한가 보네요. 그래서 마지막 밤이 될지도 모르니 흰뚝이에게 기정사실을 만들기 위해 그들은 하나가 되는 작업을 진짜로 손만 잡고 자네. 다음날 토오루는 조경과 듀오 신청을 하러 왔는데요.
ではこれより二人にデュオの宣誓をしてもらいます。
ディオの
先生だと。
相手と して私 は 雅とデュオを組みたいと 思ったので。
흰뚝이가 듀오를 하겠다고 했던 왕스미가 이곳에 오게 되며 토오루는 상황을 파악하게 되죠.
待ってくれ、立花。ユリエはどうしたんだ？
그래서 토오루는 조경 친구는 냅다 버리고 흰뚝이에게 향합니다. 얘도 남자보단 여자가 좋은가 보네요.
ユリエ！
トール、どうしました？
立花に断られたんだって。どうして言ってくれなかったんだ？
話してどうにかなることでもありませんでしたし。
ユリエ、俺と正式なディオになってくれ。
私でいいんですか？
쌉가능.
ユリエとディオになりたいんだ。喜びの時も悲しみの時も健やかなる時も、死が二人を分かつその日まで。
喜びの時も、
그렇게 모든 학생들의 듀오가 정해졌고 도끼녀는 얼마 후 모의전을 열겠다고 하는데요.
自分たち以外は全員敵。
자신들 이외에는 모두 적이니 자연스럽게 연습은 둘이서만 하게 됩니다.
愛で相手の攻撃を受けつつ踏み込み、トゥーでミョルニールを打ちます。
相性 はいいのか も
또다시 시간이 흘러 모의전 당일.
それじゃあ行ってみよう。新人戦スタート。
그들은 주인공 버프로 초반에 나오는 족밥들은 가볍게 족쳤고 계속해서 적의 숫자를 줄여나가며 교내로 향했는데요. 교내에는 이미 실력이 좋은 소수의 팀만 살아남아 있었고 주인공들이 오자마자 응징을 해왔습니다.
みやび、出番だ。
하지만 주인공 앞에서 여캐릭은 그저 살오른 먹잇감.
私なん かじゃあと 一戦といったところですね。
그렇게 대부분의 팀을 작살냈고 그들은 마지막 남은 한 팀에게 향했는데
できれ ば トラたちと戦いたいけど。
で先生のブ レイズで高根 君を真っ二 つにできたのに。
우승 후보였었던 졸경의 팀은 토끼 선생에게 당해 있었습니다.
月見先生、どうして。
どうしてって。
너 욕구불만이구나. 사실 토끼녀는 유능한 학생들을 조지기 위해 어디선가 파견된 변태 새끼였고 블레이즈로 정신적인 데미지뿐만 아닌 육체적인 데미지도 줄 수 있었는데요.
殺 意を持ってブレイズを使えば人を傷つけること ができるというこ とですか。
블레이즈의 살기를 담을 수 있다면 육체적으로 피해를 줄 수 있다며 비밀이라고 해놓고 자기 입으로 다 불어버리네요. 빠가사리년. 그래도 뭐 이번 에피소드의 보스로 등장한 만큼 앞에서 픽픽 자빠졌던 족밥들과는 다르게 토끼녀는 그들을 상당히 소모시키며 궁지로 몰아붙이는데요.
確実に当たる一撃、確実に倒せる一撃が必要です。
そんな都合よくは。
토오루는 흰똑이와 연습할 때를 떠올렸고
ユリエに愛を。
マジで告ってやがる。
흰똑이에게 신호를 보내 욕구불만 토끼 선생을 보내버립니다.
まさかてめえ。
レクサーありがとな先生。打ち砕けミョルニ。でも最後のコンビネーションよく分かってくれたな。
당연한 거 아니야? 너네 맨날 같이 뒹굴었잖아.
アイ、トゥーはたくさん練習しましたから。トールこそ。
그들은 그렇게 자신들의 평온한 학교 생활을 지켜낼 수 있었고 오늘도 틈만 나면 자빠져서 뿌숑빠숑 각을 재며 졸업할 때까지 남은 3년간 과연 그들은 아새끼를 선생이 그들을 공격한 이유는 무엇이며 토오루는 어째서 무기의 형태가 아닌 방패 형태의 블레이즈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까지 앱솔루트 듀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